그 전에 타시던 차는 구매하시게 된 이유가 쉐보레를 약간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트랙스 가솔린, 약간 쉐바?
장점은 뭐가 있을까요?
주행 안정성, 핸들링 느낌도 좋고 차체 강성 유일한 걸로 알고 있는데 active aero shutter 아빠로서 굉장히 장점이에요.
사고가 났을 때 차박이나 캠핑하시는 분 연비는, 단점은 뭐가 있을까요?
풀주유하고 중고 감가, 수입차라는 게 단점이죠.
예?
<laughs> 수리기간도 길어지고
요 동그라미 커버 하나 62,000원이에요?
금이 부러져 있나? 쉐보레 세팅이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형님들 안녕하세요, 한기사입니다. 2004년부터 생산하는 중형 SUV로서 캡티바를 대신할 후속 모델인 바로 3세대 쉐보레 이쿼녹스입니다. 쉐보레의 감성과 풍부한 장점을 바탕으로 쉐보레 이쿼녹스 구매를 고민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텐데요. 그래서 쉐보레 이쿼녹스 차주분을 만나러 서울시에 도착했습니다. 가볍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서울에 살고 있는 쌍둥이 아빠 이쿼녹스 차주입니다.
이 차량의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쉐보레 이쿼녹스고요. 2018년 12월식 19년형으로 나온 차량이고 프리미어 트림으로 이륜입니다.
이 친구는 1.6 디젤 모델 전용인 거죠?
그렇습니다. 1.5도 있는데 그거는 이제 페이스리프트고 이 차량은 디젤 차량이죠.
이 차량 신차로 구매하신 건가요?
네, 신차로 구매했습니다.
구매는 언제 하신 건가요?
2019년 2월에 전시차로 구매했어요.
구매 가격은 어떻게 되나요?
3,530만원 정도였었는데 이것저것 할인해가지고 한 300만원 할인 받아서 3,200 정도에 구매했습니다.
현재 총 주행거리는 어떻게 되나요?
지금 57,600 정도 주행했습니다.
그 전에 타시던 차는 어떤 차 타셨나요?
96년식 유로 엑센트 탔었고요. <laughs> 그리고 이제 트랙스 가솔린, 그 다음에 이제 이쿼녹스 이렇게 타고 있습니다.
트랙스랑 이쿼녹스 보니까 쉐보레를 약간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네, 트랙스에서 느꼈던 게 너무 마음에 들어서 다음 차도 좀 쉐보레로 가야겠다라는 마음이 들었죠. 그때부터 아마 약간 쉐빠가 좀 된 것 같아요.
제가 관상 좀 볼 줄 아는데 차주님 관상이 약간 그런 느낌이 있어요. 물론 2시간 공부했어요. <laughs> 쉐보레 이쿼녹스를 구매하시게 된 이유가 어떻게 되시나요?
제가 이제 트랙스를 타면서 느꼈던 느낌이 되게 인상 깊어가지고 어떤 그 쉐보레의 안전성, 그 다음에 강성, 차 주행성, 그 다음에 핸들링 이런 것들이 너무 인상이 깊었거든요. 그래서 당연히 일단은 쉐보레를 가야겠다라는 마음이 있었죠. 그 다음에 나온 차가 이쿼녹스였어요. 중형차가 쉐보레는 캡티바밖에 없었는데 캡티바는 굉장히 오래됐고 사거리였고 신차로 출시된다고 해가지고 제가 이쿼녹스를 사게 됐죠.
네. 이 차량이 전륜구동인데 사륜구동 선택하지 않으신 이유 있나요?
사륜구동을 선택을 하려면 이 위 옵션으로 가야 됐고요. 근데 위 옵션으로 가게 되면은 휠 인치가 19인치로 늘어나요. 근데 저는 19인치보다는 좀 18인치가 좋겠다는 생각이 있었고, 또 운행하는 조건상 사륜까지는 크게 상관이 없겠다라는 생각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트림이 굉장히 다양한데 프리미어 트림 선택하신 이유 뭐가 있을까요?
제가 좀 몸에 열도 많아요. 그래서 통풍 시트가 꼭 필요했거든요. 근데 이쿼녹스는 통풍 시트가 프리미어 트림부터 적용이 돼요. 그리고 아이들 때문에 또 아내 때문에 2열의 열선이 또 있어야 됐었거든요. 근데 이제 프리미어 트림부터 또 2열의 열선이 들어가고 프리미어 트림부터 전동 트렁크가 적용이 돼서 제가 선택하게 됐죠.
쉐보레 이쿼녹스와 동시에 구매를 고민했던 차량이 어떤 게 있을까요?
일단은 이쿼녹스가 제일 우선이긴 했고요. 그 다음에 소렌토, 그 다음에 산타페, QM6도 생각했는데 그거는 이제 터치스크린이 너무 불편할 것 같아서 생각을 안 했고요. 산타페는 디자인이 개인적으로는 좀 별로예요. <laughs> 약간 블레이저 따라한 것 같기도 하고 <laughs> 디자인도 그렇게 마음에 들지 않았고, 제가 소렌토로도 한번 가볼까 생각했는데 바로 에바가 터졌죠. 에바 됐죠. 그래서 아이들도 있으니까 <laughs> 에바 가루가 나오면 혹시나라도 그런 게 걸리게 되면은 너무 아이들 건강도 안 좋고 골치도 아플 것 같아서 아예 그냥 에바가루 얘기 듣자마자 소렌토도 그냥 제꼈어요.
쉐보레 이쿼녹스의 장점은 뭐가 있을까요?
주행의 안정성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직진성, 핸들링, 보쉬사의 REPS 굉장히 핸들링 느낌도 좋고, 그 다음에 직진도 그냥 딱히 보타하지 않아도 손가락 하나만 얹어도 그냥 직진할 수 있을 정도로 핸들링이 너무 좋고, 중고속 이상에서 깔리면서 달리는 그 주행성이 일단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코너링이나 고속주행에서의 탄탄한 기본 주행기가 장점이라고 생각하시는 거네요.
아, 그렇죠.
또 다른 장점은 뭐가 있을까요?
차체 강성이라고 생각합니다. 초고장력 강판이 82%가 넘게 처리가 돼 있고요. 이전 세대는 차가 되게 컸거든요. 근데 경량화를 하면서 더 단단한 강성이 높은 뼈대를 사용해서 장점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쌍둥이 자녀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혹시나 사고가 났을 때 그런 안전성에 대한 것도 고려를 하셨던 거죠.
아, 그렇죠. 물론이죠. 그게 제일 많이 컸고요. 트랙스에서 이미 경험했기 때문에 단단한 거는 그래서 중요한 요건 중에 하나가 되긴 했습니다.
또 다른 장점은 뭐가 있을까요?
제가 알기로는 등급에서는 유일한 걸로 알고 있는데 active aero shutter, 앞에 이제 열리고 닫히고 하는 셔터가 있어서 차량의 엔진의 온도에 따라서 이 셔터가 열렸다가 닫혔다가 해서 차량의 열 효율을 관리하는 시스템이 달려 있고요.
엔진열이 높으면 조금 더 공기의 흡입을 많이 넣어주고 아니면 조금 줄여주는 그런 인공지능 같은 역할을 하고 있는 거네요.
그렇죠. 그리고 고속으로 달릴 때 바람의 저항이 세지면 닫아줘서 바람의 저항도 흘려보낼 수 있게 하는 역할을 또 하고 있습니다. 또 다른 장점은 햅틱 시트라고 쉐보레만의 어떤 특허인데,
굉장히 막 떨린다는 소문이 있어요.
예, 이게 경고음이 울리는 게 아니라 의자에서 징징 하고 알림을 줍니다.
지금 말씀하신 햅틱 시트가 전방이나 후방 추돌 경고가 있을 때 진동을 주는 거잖아요.
아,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아이들이 자고 있거나 이럴 때 사실 경고음이 띠링띠 울리면 아이들이 놀랄 수도 있고 또 동승자가 놀랄 수도 있는데, 저만 알 수 있게 엉덩이에 신호를 주거든요. 그게 굉장히 큰 장점이라고 생각해요.
진동의 세기도 조절이 되나요?
세기는 조정이 안 되고요.
네.
하나의 세기로만 확실히 인지할 수 있게 정도는 옵니다.
그럼 차주님, 이 차량의 실외 디자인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장점이고요. 포인트가 이 앞에 전면 유리가 많이 누워 있어요. 누워서 좀 앞이 날렵하게 생겼거든요.
뭔가 약간 독수리 같은 느낌이에요.
네, 뾰족하게 생겼죠. 그래서 좀 이렇게 날렵하게 유선형으로 생긴 디자인이 좀 매력이고,
그래서 전면부의 헤드램프와 그릴의 조화가 굉장히 안정감 있고 좀 날카로우면서 인상 깊고요. 측면부 보시면 이쿼녹스 엠블럼의 포인트도 아주 인상 깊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친구는 18인치를 장착하고 있는데, 네, 유리가 약간 끊긴 듯 연결된 듯 돼 있더라고요.
C 필러라고 그러나? 이렇게 지나가거든요. 네, 이렇게 그게 좀 매력적인 특징인 것 같아요.
후면부 또한 뭔가 쉐보레 느낌 나는 그런 감성이 물씬 풍기는 디자인인데요. 레터링 프리미어 이렇게 달려있죠.
네, 네.
차주님, 이 차량의 승차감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승차감은 사실 SUV 치고는 좀 약간 단단한 편에 속하긴 하는데 너무 단단해서 가족들이 타기 불편할 정도는 아니고 굉장히 저는 승차감 이 정도는 괜찮다. 적당히 단단하고 적당히 물렁거리는 그런 느낌이 있고, 카페에서 그런 분들이 계세요. 쏘렌토를 샀다가 한 달 만에 차를 이쿼녹스로 넘어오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이유를 물어보면 뒤에 있는 가족이나 자녀들이 멀미를 한다 그래서 차를 출고하고 한두 달 만에 이쿼녹스로 넘어오시는 분들이 간혹 계세요. 그 정도로 승차감은 괜찮다.
그럼 차주님, 어찌됐건 이 차량이 디젤 엔진인데 디젤 엔진의 그 특유의 진동 소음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게 또 다른 장점이 되는데, 일단 디젤 소리면 달달달달달 하는 소리가 나야 되는데 사실 정차다 했을 때 외부에서 들릴 때는 그런 디젤 소리가 나긴 하지만 주행을 시작하면 조용해진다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초창기에 제가 지인을 태웠을 때 야, 니 차는 가솔린 같냐? 라고 이런 얘기도 들어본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차주님께서 지금 쌍둥이랑 와이프 이렇게 가족분들 타고 다니시는데 실내 공간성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네. 2열이 생각보다 되게 넓어요. 저희 이제 장인어른께서 최근에 산타페를 뽑으셨어요. 그래서 2열을 좀 비교를 해봤거든요. 그냥 똑같더라고요. Legroom 거주성은 일반 우리나라에 나오는 중형차들이랑 크게 다르지 않고, 심지어는 제 아내가 쌍둥이 유모차 양쪽에 설치하고 아내가 가운데 또 가끔 앉아요. 바닥이 2열이 평평해서 오히려 공간성이 더 크게 느껴지고요.
그리고 이 친구가 풀 플랫이 돼가지고 조금 더 여유로운 적정 공간을 쓸 수 있다는 데 맞나요?
예, 맞습니다. 2열을 접으면 거의 평탄화가 될 정도로 접혀가지고 나중에 이게 짐 실을 때도 용이하게 짐을 잘 실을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나중에 차박이나 캠핑 하시는 분들한테도 유용할 것 같아요.
아, 그렇죠.
그럼 수납 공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아주 넉넉하진 않지만 그래도 이제 도어 포켓이나 수납 공간이 돼 있어서 그렇게 많이 아쉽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그럼 트렁크 공간은 어떤가요?
트렁크 공간은 국내에 나오는 중형 SUV에 비하면 사실 좀 살짝 작아요. 작아서 좀 아쉬운 부분이 없지 않아 있지만 트랙스에서 넘어온 저의 입장에서는 굉장히 만족합니다. <laughs> 트랙스가 박스 하나 넣으면은 야, 이거를 싣고 갈 수 있을까 정도로 트렁크가 많이 아쉬웠거든요. 근데 이쿼녹스는 그래도 그거보다는 좀 깊이 있는 트렁크가 있어서 저한테는 장점으로 다가옵니다. 또 다른 장점은 윈도우 풀 오토, 운전석에서 전좌석 윈도우를 원터치로 다운 및 한 번에 up을 시킬 수 있고요. 조수석도 마찬가지고 2열에서도 마찬가지고 다 원터치로 다운과 up을 할 수 있습니다. 이게 동급 차량에는 거의 안 들어가 있는 걸 알고 있어요. 또 다른 장점은 2열 열선이 엉덩이하고 등이 개별 조절이 되거든요.
따로 조절이 돼요?
네, 엉덩이만 킬 수도 있고.
네.
그래서 이게 왜 그렇게 했나 찾아봤더니 아이들이 좀 크면 이제 밑에 부스터 시트라고 하나요? 아래만 시트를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럼 등이 차가우니까 등만 키게 만들어요. <laughs> 또 다른 장점은 다음 연식에는 삭제가 된 거긴 한데 제 차량까지는 2열 문에 외부에 버튼이 있거든요. 아이 아빠로서 굉장히 장점이에요. 왜냐면 아이를 태울 때 버튼 누르고 2열 열고 아이 태우면 되는데 2열에 버튼이 없으면 1열을 누르고 2열을 열어서 아이를 태워야 되는 그런 약간 불편함. 이것도 제가 알기로는 제네시스급에도 이렇게 안 돼 있어요. 또 다른 장점은 luggage screen이 그냥 딸려 있어요. 다른 차들은 따로 구매를 해야 되는 걸 알고 있거든요. 이쿼녹스는 그냥 무상 옵션으로 달려 있다.
이게 산타페나 소렌토에도 없는 luggage screen이 기본으로 들어가 있는데요. 뭐 어떤 용도인 거죠?
이게 미국 차잖아요. 외국에서는 차량 도난 사건도 많이 일어난다고 하는데 트렁크에 있는 짐을 luggage screen 설치함으로써 그 안에 있는 짐이 어떤 건지 프라이버시 보호가 될 수 있게 가려서 차량 도난도 방지하는 기능으로 있는 걸 알고 있거든요. 저는 세차하고 나서 수건을 말리는 용도로
<laughs> 빠른 건조를 위해서.
아주 최고입니다.
<laughs> 그리고 1.6 디젤의 전륜구동 기준으로 이 친구의 공인연비가 13.3km로 알고 있는데 연비는 장점인가요?
장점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카페에 계신 분들 인증하신 거 보면은 풀주유하고 1000km 이상 타신 분들이 꽤 많으시고 보통은 700, 800은 타시는 것 같아요. 저도 풀주유 하면은 한 700km 정도, 제가 연비운전을 안 해서 700km 정도 타는 거거든요. 근데 트랙스 탈 때도 가솔린이었지만 풀주유 하면은 한 450km, 500km 탔던 것 같아요. 근데 그거에 비하면은 한 200km 이상 늘어났으니까 장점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보스 오디오가 탑재된 것 같은데 이거는 장점이라고 생각하시나요?
네, 저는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트랙스 때도 보스 오디오가 있었거든요. 근데 트랙스의 보스 오디오는 뭔가 이게 좀 먹먹함이 있었어요. 그래서 하이 쪽 스피커를 튜닝 하시는 카페 회원분들도 많았거든요. 근데 이쿼녹스로 넘어왔을 때의 이 보스 스피커는 사실 아주 고급스러운 음질은 아니지만 그래도 명료하게 들어줄 만하다. 그리고 더불어서 이 noise cancelling이라는 기능이 있는데 엔진에서 들어오는 어떤 특정 주파수, 시끄러운 주파수를 흡입해서 그거에 반대되는 주파수를 쏴줌으로 인해서 불편한 소음을 좀 차단시키는 기능이 있다고 하는데 작동이 되는 건지는 잘 모르겠어요. <laughs> 아무래도 그래도 기술이 들어갔다고 하니까 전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친구 뭐 자동주차 기능이 있다는데
네, 자동차 기능이 있습니다. 평행 주차도 되고 후면 주차도 되고 기어만 조절해주고 핸들은 알아서 돌리고 그다음에 브레이크 악셀만 밟아주면은 본인이 인지해서 주차를 하는데요. 저는 사실 많이 써보진 않았어요. 왜냐면은 인식을 하고 주차를 하는 데까지 시간이 오래 걸리기도 하고 그 시간 안에 그냥 제가 빨리 주차해서 가는 게 더 빠를 것 같아가지고 사실 기능은 거의 사용하진 않고 아무래도 초보분이나 여성분들은 아마 활용성이 좀 있지 않을까.
또 다른 장점은 뭐가 있을까요?
가장 낮은 트림부터 안전사양이 다 동일하게 들어갔다라는 거죠. 그래서 전방 추돌 경고 및 긴급제동, 그다음에 후측방 경고, 차선 변경 및 사각지대 경고, 차선 이탈 경고 및 차선 유지 보조, 이 정도가 전 트림에 기본으로 들어가 있다는 게 장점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이 친구가 유니크함, 길에서 많이 보이지 않는 것도 하나의 장점인 것 같습니다.
굉장히 보기 힘들어요.
저도 보기 힘들어요.
<laughs> 쉐보레 이쿼녹스의 단점은 뭐가 있을까요?
쉐보레 최대 단점은, 그러니까 이쿼녹스의 단점이기도 하지만 쉐보레의 단점인 것 같아요. 중고 감가.
감가 방어 안됩니다.
<laughs> 아, 방어가 너무 안 돼. 근데 이게 또 차를 구매하신 분들에겐 장점이 될 수도 있는 것 같아요.
중고차로 떠긴 좋지만 신차로 구매하신 차주님 입장에서는 눈물 나요.
아, 이건 피눈물 납니다.
<laughs>
그래서 저도 팔 생각 없이 오래오래 탈 생각하고 있습니다.
또 다른 단점은 뭐가 있을까요?
수입차라는 게 단점이죠. <laughs> 수입차라는.
예?
수입.
아, 수입차는 맞죠?
예, 수입차.
네, 수입되니까요.
너희들만 수입차면 뭐하냐, 수입차 같지 않은데 라는 이미지가 아직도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제 오는 수리의 애로사항, 그러니까 부품 수급도 해와야 되니까 수리기간도 길어지고 부품 단가도 되게 비싸고, 이게 차가 많이 없다 보니까 정비성도 좀 떨어지고 정비사분들의 정비도 경험도 많이 없으시다 보니까 수리하는 것도 좀 애로사항이 있고. 양 기사님, 이거 noise cancelling인데 커버 이거 부품 값이 어느 정도 할 것 같으세요?
네네. 9,300원이요?
<laughs> 62,000원.
요 동그라미 커버 하나 62,000원이에요?
저도 보고 놀랐어요. 금이 부러져 있나요? 뭐 이렇게.
막말로 한 500원도 안 할 것 같은데.
아유, 이건 그냥 줘야죠, 이거는.
쉐보레 이 친구들 뭐 하는 거예요?
그래서 쉐보레 차 함부로 박으시면 안 됩니다.
부품값이 벤츠 뺨싸대기 때리는데요?
이미 때렸죠. 금이 부러져 있나요? 또 다른 단점은 실내 디자인인 것 같습니다.
아쉬운 듯한 실내 디자인이랄까요?
네, 사실 저한테는 그렇게 단점은 되진 않거든요. 트랙스의 디자인에서 넘어왔기 때문에 아, 이 정도는 <laughs> 굉장히 세련되고 아쉬운 거 없다라고 저는 생각하지만, 객관적으로 지금에 나오는 국산 차량들이나 비교해보면 확실히 좀 여러 가지로 아쉬운 부분이 있는 거는 맞는 것 같아요.
아날로그와 디지털이 섞인 저 계기판 뭐 시인성도 좋고 아주 괜찮게 되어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3스포크의 핸들이 굉장히 균형감을 더해주고 좌우 균형감 있는 center fascia MyLink라고 하죠. 여기 터치가 되나요?
터치됩니다.
애플 카플레이나 안드로이드 오토까지 지원을 하고 있는 사용 가능성은 아주 좋은 녀석이죠.
네, 그리고 터치 반응도 사실 굉장히 빠릿하고 좋거든요. 그런데 요즘은 이렇게 커브드 디스플레이, 그 다음에 공조장치도 굉장히 이쁘게 나오고 ambient light도 요즘 차들은 아주 이쁘게 나오잖아요. 기능적인 부분은 문제는 없지만 그런 거에 비하면은 사실 감각적인 면에서는 좀 아쉬운 건 맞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아쉬운 부분은 adaptive cruise가 없다라는 거.
그냥 지금 일반 크루즈 컨트롤만 있는 거잖아요.
있어서 안 쓰는 거랑 없어서 안 쓰는 거랑은 좀 차이가 크거든요. 아무래도 그런 옵션들이 요즘 중요한 요건 중에 하나 됐으니까 페이스리프트라든가 아니면은 연식이 바뀔 때 좀 추가해줬으면 어땠을까라는 아쉬움은 있어요.
자, 지금 이 친구가 지금 136마력에 32.6토크예요. 하지만 4기통이고 싱글 터보 엔진인데 이 친구의 출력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출력은 아무래도 살짝 아쉬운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이게 초반에 출발할 때나 이럴 때는 좀 치고 나가는 맛은 없고 좀 더딘 감이 없지 않아 있어요. 제가 트랙스 탈 때도 좀 같은 느낌이 있었거든요. 쉐보레 세팅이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초반에 출발한 응답성은 좀 답답한 느낌이 있습니다.
보통 쉐보레 대부분 주유구가 오른쪽에 있는데 이 친구는 왼쪽에 있는 몇 안 되는 쉐보레의 차량 중에 하나더라고요.
예, 맞아요. 제가 트랙스 탈 때도 주유구가 오른쪽에 있었거든요. 주유소에 가면은 우리나라 차들은 다 왼쪽에 있잖아요. 그래서 줄이 엄청 길면 저는 그냥 아주 그냥 자연스럽게 오른쪽 주유구로 쑥 들어가서 주유하고 쑥 나왔었는데, 이 이쿼녹스는 왼쪽에 주유구가 있어가지고 저도 줄을 서서 기다리는 좀 아쉬운 부분인 것 같아요.
<laughs> 또 다른 단점은 뭐가 있을까요?
제가 이제 보시는 것처럼 좀 덩치가 크잖아요. 그런데 저한테는 시트가 되게 작게 느껴지거든요. <laughs> 밑에 허벅지 부분의 시트가 좀 짧아요.
네.
그래서 저는 여기다가 시트를 좀 덧댔거든요. 보조 시트를 달아서 이 불편함을 좀 없앴는데, 저한테는 이 시트가 좀 작고, 그리고 footrest 위치가 좀 높아요. 국산 차들은 좀 이렇게 길게 뻗게 돼 있어서 좀 편한 자세가 나오는데 언밸런스 돼 있는 듯한 느낌, 불편함이 좀 있는데, 브레이크를 밟았을 때 멀리 있으면 지지하기 힘들잖아요. 왼발을 더 지지를 잘하라고 브레이크를 긴급할 때 잘 밟을 수 있게 그렇게 해놓은 게 아닐까, 좀 불편하긴 합니다. 또 다른 단점은 회전 반경이 짧아요. 아무래도 회전 반경이 좀 짧다 보니까 주차할 때도 그렇고 유턴할 때도 그렇고 약간의 불편함을 느끼는 건 맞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물론 저한테만 해당될 수도 있는데 룸미러 위치가 이게 좀 낮아요. 너무 낮아서 시야를 운전할 때 저한테는 좀 가리거든요. 그리고 이 앞에 이마라고 해야 될까요? <laughs> 이게 제가 다른 차량이랑 좀 비교를 해봤거든요. 현저하게 좀 앞으로 내려와 있어요. 바람 저항 때문에 설계를 이렇게 하는지 모르겠는데, 거기다가 이제 유리가 누워 있으니까 저한테는 약간 시야가 한 10% 정도 위는 좀 가려지는 것 같아요.
쉐보레 이쿼녹스의 한 달 유지비는 어떻게 되나요?
제가 한 달에 한 1000km에서 1500km 사이 주행하는데요. 한 15만 원 정도. 그리고 보험료는 아내 명의로 돼 있거든요. 보험료가 5, 60 정도 나오고요. 그 다음에 1년에 세금이 올해 제가 조회해보니까 24만 원 나왔습니다. 그리고 엔진오일 교체 비용은 한 10만 원 정도 지금 나오고 있고요.
요 단추 하나가 62,000원인데 엔진오일 교체 10만원. <laughs> 차주님께서 추천해 주실 만한 옵션 있으신가요?
아무래도 아이를 키우는 입장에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전동 트렁크가 저는 굉장히 편한 것 같아요.
쉐보레 이쿼녹스를 구매하신 걸 후회하시진 않나요?
절대 후회하지 않습니다. 너무 만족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하고 싶으신 말씀 있으신가요?
이쿼녹스가 출시됐을 때도 그렇고 아직도 인식이 많이 좀 안 좋은 것 같아요. 유튜브에서도 많이 좀 까이는 편이긴 한데 사실 그런 단점보다 장점이 더 많은 차거든요. 그리고 미국의 그 엄격한 기준들을 충족시키면서 연간 30만 대 이상씩 팔리거든요.
미국에서는 굉장히 많이 팔리는 차라고 하더라고요.
예, 미국 사람들이 그렇게 많이 선택한다라는 것은 단점보다는 장점이 많은 차량이기 때문에 판매량이 높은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타면 탈수록 만족감을 더 주는 차다라는 것을 좀 알리고 싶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살포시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제가 차주인터뷰 촬영을 위해 전국 방방곡곡 가고 있으니 아래에 있는 메일 주소로 출연 신청 부탁드리고요. 형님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